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자, 사립탐정이 걸렸습니다. 사립탐정. 오늘 확성기가 너무 없네요. 확성기가 홀수 숙청 시작함. 이러면 7손을 봅시다. 7손 6868 하다가 6 빨로 나머지 6868 하다가 6868 68 686 7손 6 영매 있냐? 도자경 자경당에 왔습니다. 영매 있냐? 같은 팀. 결사 의사 7, 7, 6 중에 고인 6 중에 고인 시작. 오더는 4. 도자경 1아 너 도굴 끼는 이유 설명. 1 너 도굴 끼는 이유 설명. 1 너 도굴 끼는 이유 설명. 실패 결사 아님. 7 7 6탕이 내 말인데 계승유언 지박 10 1 계승 유저 아님. 1 계승 유저 아님. 19 1 구라줌 이럼. 자, 잠깐만요. 수습 도자경 104탐인데 6간다. 도자경 판사감 사고. 잠깐만요. 4가 왜 달리는지. 일단 46 채팅 7 결사라고. 잠깐만요. 4, 7, 4 억지가 아니에요. 졌는데 죽여버리기 전에.
야, 아무리 봐도 1인데? 야, 여기서 4가 1을 과학자라고 칭할 이유가 뭐임? 니네 진지... 아, 이걸 그래. 2, 3 다 사가면 4 가야지. 아, 5는... 잠깐만. 이피 마피아요. 제 짝말인데. 잠깐만. 이거 데뷔 to die. 이거 2, 3, 6, 5 중 마담. 잠깐만요. 아, 이러면 6룻을 볼 수가 없는데. 투노. 아, 잠깐만요. 테마이. 테마 수배인. 육가범. 이 마담. 이럼 1, 2탕. 저거 구라야. 육아. 여기서 4가 1, 2 둘 다가. 그리고 1, 제 1 어제부터 내가 구라라고 했잖아. 1이 계승 유저면 뭐 받았는지 깠어야 함. 근데 나 독을 존나 많... 1 도굴이면 저 텐션 마담파님. 육아 마담파님. 19 1, 2 자투 2 너는 자투해보셈. 2 너 자투해보셈. 2 너. 자, 2 자투했는데 1, 2 3개면은 이거 2 구라 맞아요. 야, 여기서 2가 자투하는데 시민이면 마피아가 2 안 그럼? 2고. 자, 잠깐만요. 육아 내 말 2고. 응. 아니야, 1이 마담이지. 1이 마담이지. 1이 마담이고 2가 마피아였던 거지. 그러니까 1이 6투를 한 거고 여기서 1이 2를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2가 자투를 했는데, 저 공무원 날조 개 많은데. 아, 근데 이거 조사 안 되나? 2가 자투를 했으면 애초에 마피아들이 그냥 2투하고 끝냈지.
야, 육아, 내 채팅 더 이거. 8사탄 받고 이거. 내가 사투임. 아, 뻥치지 마. 너 마지막에 6가범 이랬어. 너 마지막에, 얘 잘 봐요. 이거는 빼박이야, 이거. 여기서 6가범 이랬어요. 개소리 짓거리지 마. 봐봐, 이거는 6, 이건 2야. 아, 이거. 이거 무조건 이거. 이건 2야. 아니, 끝났어. 이건 뭐, 받지도 않아. 이 시민이면, 그냥, 아, 근데 이거는 2 마피아야, 이거. 거기서 6가범이란 말이 나올 이유가 없었어, 애초에. 하... 6가범. 자, 유효권에 이 말도 안 했죠? 아, 그냥 끝났네요. 이, 지금, 지 유효. 좋았네. 그리고 어제가 그게 구라 같은 게, 그러니까 2가 마피아니까 할 수 있는 말인데, 2를 투표하라고 했잖아요. 그때 얘가 시민이면은, 진짜 시민이면 마피아들 2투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 이건 2 마피아라서 2가 자투를 한 거예요. 그리고 얘가 마피아라고 했으면 전부 다 2투 했지, 이거. 이거는, 근데 저는 솔직히 46은 잘 몰랐거든요. 제가 의사추리가 잘 안 돼서. 자, 사립탐정 걸렸습니다. 잠깐만요. 확성기가 요즘 왜 이렇게 없죠? 확성기가, 아, 또 없어? 자, 그럼 15니까 5를 조사합시다. 5손 7 보정. 야, 근데 5, 7 다 더해서 15라. 근데 5손 7 보정. 아, 잠깐만요. 아, 야, 나 한, 자, 잠깐만요. 5손 7임 5손 7임 군인 5 군인 5고 5 절대 구라임 5. 자, 잠깐만요. 기자, 7손자경, 경찰, 2거지 3거지, 영매 배정, 의사. 이럼 3 홀루인데 8 3맙 이것도 불가. 5선 가고. 아, 그래? 일단 오고. 야, 8 3 노맙이래. 잠깐만, 3 거지라면 8 2 거지 3 거지 7인 8 2 3 맙이라는 거 아니? 8 2 3 거지. 오라고 그냥.
8 학자 고려 5손 7. 그럼 스파이. 잠깐만요. 팔아. 니가 2, 3 스킨을 어케 봄? 마피아면? 고로 나 이거 8 과학자 8 무시하고 1, 4 중 탕 하는데 4 확 4 확 16 중 탕 16 중 탕. 아, 16 중 탕. 8 과학범 1 어뷰 쳐가지고 봤네. 5손 7 5 보조고 8 자살 이신경 8 자살 5번 5 마피아지? 5 위선이야? 그럼 잠깐만 16중 채팅을 봐야 되는데 6이 채팅을 안 해서 1이 2 취실 기자. 아니 2힐 안 했어? 이 누구 쏨? 누구 쏨? 말 좀. 별사 아니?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고의 시조인지. 그러면 근데 8 과학 같은데 16중 8 가야 되는데 1 가고 싶다. 근데 이거 6이 채팅 안 해서 1중 그냥 6 과학 이거 오히려 6 같은데? 잠깐만요. 832 8 과학 같은데 이거 16중 습? 잠깐만요. 그러면 6 그냥 이제 아봉 하지 말고 직공 하겠지. 아, 힐 좀 내라. 시정 6도 뭐야? 6 직공 해 좀. 아, 6 독재길 빌고 6고 6고 6 테러 정치 같은 6고.
펑스샘. 독재면 다 물고 1투 할 듯? 애초에 이거 8 보조 같은 시점 16 채팅 보고 추리해야 하는데 6 저거 말 안. 아, 근데 그러니까 이런 애들 너무 싫어 나는. 사는 6투. 자, 이렇게 하고. 아, 근데 얘는 유언을 안 보나 보다. 유언으로 5손 7 해줬는데 말을 왜 안 해 도대체. 그런 것 같아. 그런 찬고. 제발. 솔직히 1도 구라같았거든요. 근데 1 채팅밖에 없으니까 이걸 추리가 아예 불가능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도둑을 좀 바꿔야 돼. 이거 언제까지 채팅 안 하게 하는 거야 이거. 말이 안 되잖아. 그건 말이 안 돼. 아, 이건. 자, 사립탐정이 걸려. 간호사. 그러면 1, 2니까 2를 조사합시다. C1. 2노선 10초까지. 2손. 4를 해놓고 혹시라도 제가 죽으면은 진짜. 노위장, 군인, 영매, 짝접, 흰총, 예, 흰총, 경찰, 이노 마피아, 연대각 조사입니다. 저브이 누구? 이 노손, 이 노손이. 야, 1 구라. 1. 아, 아니구나. 1아, 2 말 없다고? 36 접? 3아, 36 접. 이 노선이거든? 1 테마인데. 이거 퍼경 아님. 이거. 그럼 1 가고 1 가고 생각함. 잠깐만요. 이거야.
이노선 흰총 이노마 오더일. 아, 7map인데. 아, 잠깐만요. 8 반응이, 아, 이거 8 또 이상한데. 오더 1, 오더 1. 이거 3은 시민 같아요. 엄준식. 1마 맞는데. 아, 8 존나 불안데. 잠깐만요. 8 존나 불안데. 독주질서. 아, 노의장 십진군. 아, 이노마피아. 7, 흰총 이노마. 일단 유언 석탐인데 1 진짜 마피아 준다 치고 2 퍼보죠? 아, 이러면 36 확. 8노마피아 5노마인데 7감 7 7 2노 1마 2노마. 아, 그래? 79 오더 7. 오케이, 79. 육아 내일 48 마투. 육아 힐내오면 내일 48 마투. 8 독. 아, 너는 어뷰징은 진짜 좀 사라져라 진짜. 79. 아니 7 확. 자, 잠깐만요. 1경크 불가능함. 야, 근데 1에서 0이 1이 위선 아니고 3 보조는 그럼 이거 퍼보조임. 퍼보조판. 48 둘 다 시민. 그러니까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정보 1에서 0. 얘가 죽었는데 위선 마피아 맞고 요 둘 중 하나 3 가능인가요? 그러니까 그게 맞지. 시민이고 2 보조.
아이고, 근데 이것도 추리 너무 느렸다. 오늘 왜 이렇게 추리가 느리지? 엄준식을 걸었어? 그게 뭔 소리야? 엄준식이 누구예요, 근데 도대체? 엄준식이 누군데? 뭐야, 사람들이 막 엄준식, 엄준식 그러긴 하던데 뭔지 모르겠어. 뭐 여튼 관심 없고. 그리고 제 입장 8 구라보는 게 맞았어요. 터보전은 어차피, 아, 그럼 정보를 알려주지. 잠깐만, 정보 1. 그럼 6 첫날 6, 7 갈만 했던 것 같은데? 얘 눈도마이 봐. <laughs> 개웃기네. 정보 1. 간호판. 근데 간호판이랑 속보 기자판은 퍼부조가 가끔 있어요. 그래서 이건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야, 근데 그럼 첫날 7 정보였어. 근데 나 같으면 어쩌면 7 첫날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정보가 1이잖아요. 그러면 보조가 죽었다고 생각할까? 48 중, 아, 이게 군이니까 뭐 어쨌든 그거 중요하지 않고. 아, 그래.